걷고
이렇게 말씀으로 전하려고 하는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주님이 음성 들려주실 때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하세요. 그 사랑을 누려 얻으면서 하나님 사랑으로 살아드리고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우리가 서야 할 곳 주의 BPM 맞추어 믿음을 살아내리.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걸어가리. 우리가 가야 할 길, 우리가 서야 할 곳 주의 BPM 맞추어 믿음을 살아내리. 한 걸음 또 한 걸음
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에 새기십시오. 다음 세대를 꿈꾸는 이 사대문을 걸어다니면서 이 사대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내가 말씀 심어주겠노라. 말씀의 빛을 비추겠노라. 아멘. 마음에 다짐하고 이 말씀 붙들고 자녀들을, 다음 세대들을, 젊은이들을 키워나가는, 더 젊은 세대를 키우는 우리 그런 등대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
부르신 길을 걸어가리.